올해로 22회째를 맞은 대구 단편영화제가 내일부터 엿새간 열립니다. 코로나19 여파 속에도 역대 가장 많은 975편이 출품됐는데요. 본선작과 초청작 등 모두 65편이 상영될 예정입니다. 보도에 윤희정 기자입니다.
감정과 심리를 들여다보며 위로와 공감을 전하는 힐링 영화와 무한한 상상력이 펼쳐지는 장르 영화, 대구, 경북, 부산, 제주 등 지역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로컬 영화까지 다채로운 주제가 담긴 대구 단편영화제가 내일부터 엿새 동안 펼쳐집니다. 전국 출품작 975편 가운데 치열한 예심을 통과한 43편을 대구 독립영화 전용극장 5호극장과 롯데시네마 만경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대구 장편영화와 특별 쇼케이스 등 초청작 22편을 포함해 65편이 상영됩니다.
지난해부터 팬데믹으로 인해서 고통으로 위로와 치유가 이제 필요한 지금 창작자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심어놓은 영화적 순간을 세상에 소개하고자 합니다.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관람객들의 예매는 온라인 사전 예매로, 관람은 한 좌석 띄어앉기로 진행됩니다. 방역수칙 속에 제한적으로 개최되지만 코로나 장기화로 침체된 지역 영화계에 새로운 활력이 될 전망입니다.
이번 영화제를 계기로 극장이 안전하다는 것도 확인하고 한국 독립영화의 여러 영화들도 확인하시면서 이제 앞으로 자주 영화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영화제 기간 본선 진출작 포스터 전시회와 영화 포럼, 야외 공연 등 다채로운 부대 행사도 SNS와 서점, 카페 등에서 동시에 열릴 예정입니다. KBS 뉴스 윤희정입니다.